창세기 12장 1절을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 번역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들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땅은 지구 땅 단수로 나오고 하늘은 하늘들 복수로 나옵니다. 왜 하늘이 복수일까? 유대인들의 우주관의 반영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늘을 세 가지 하늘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들과 땅을 창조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하늘. 첫째 하늘은 우리 눈으로 보이는 하늘입니다. 둘째 하늘은 우주 전체, 눈으로 보이지 않는 우주 전체를 말합니다. 문제는 셋째 하늘입니다. 셋째 하늘은 어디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영의 하늘, 바로 천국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옛날부터 생각하기를 하늘은 셋이다. 눈에 보이는 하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우주 전체 하늘. 세 번째, 하나님의 보좌가 계시는 영의 하늘. 그걸 삼층천이라, 셋째 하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소련 우주인 가가린이 처음으로 달나라 갔다 온 뒤에 말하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가 봤더니 하나님이 있는 천국은 보이지 않더라. 그런 무식한 말을 했습니다. 그 하늘은 둘째 하늘이고 가가린이 갔다 온 하늘은 둘째 하늘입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셋째 하늘을 갔다 온 사람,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이 세 번째 하늘, 사도 바울이 다녀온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본래는 철저한 유대교 신자, 율법주의자여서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를 심하게 하고 앞장서서 박해하기를 저 시리아 다마스커스에 있는 기독교도들을 체포해서 고발을 해서 법정에 넘기는 일을 하려고 다마스커스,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완전히 사람이 180도로 바뀌어서 사우디아라비아 사막으로 들어가서 이슬비 받아 먹으면서 3년간 수행을 했습니다. 그때 셋째 하늘을 깊은 영적 수련 중에 셋째 하늘을 다녀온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12장 1절, 고린도후서 12장 1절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깊은 영적 수행 중에 셋째 하늘 천국을 다녀온 지 14년 만에 워낙 신비하고 놀라운 체험이어서 사람의 말로 표현하기는 너무나 신묘막측한 천국의 이야기여서 입을 꾹 다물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자기가 세운 교회인데 너무 세속적인 교회여서 영적인 차원은 잊어버리고 분쟁하고 문제가 생기고 티각태각하니까 참 진리의 세계, 은혜의 세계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사실은 내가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다녀왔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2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사도 바울이 수행 중에 셋째 하늘 천국을 다녀와서 그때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자기는 모르지만은 좌우지간 셋째 하늘, 천국 다녀온 얘기를 14년 만에 하게 됩니다. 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셋째 하늘 낙원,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오른쪽 왼쪽에 강력범 두 사람이 같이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한쪽 편 죄수는 독기가 올라서 예수님을 조롱하며 말하기를 당신은 평소에 하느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더니 이럴 때 우리를 다 좀 해방시켜 보지. 그렇게 비아냥거리면서 핀잔을 줬습니다. 그런데 다른 쪽에 있는 죄수는 그런 말 하지 말아라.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으로서 죽을 죄를 지어서 십자가형을 받지만은 이 어른은 진실로 선한 분이시다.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선한 분이시다. 그렇게 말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고 했는데 그때 예수님이 그 선한 죄수를 향해서 그대가 오늘 나와 낙원에 이르리라. 그 사람이 평생 죄짓고 살다가 십자가에 죽는 순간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으로 그 길로 같이 천국으로 갔습니다. 마지막 순간, 마지막 순간, 마지막 숨 넘어가기 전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읽어보면은 계시록 2장 7절입니다. 천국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장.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우리 모두 낙원에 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 성경의 이런 본문에 가슴이 훈훈해지고 소망에 넘치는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계시록 2장 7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신앙생활의 마지막까지 이기는 자는 낙원에 가서 생명나무 아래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안식을 누릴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입니까? 저는 신앙생활 인생살이를 간결하게 정의합니다. 바른 신앙을 가지고 좋은 생각 가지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일 하다가 천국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제 셋째 하늘, 낙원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했던 책을 다시 소개합니다. 오늘 주제와 꼭 맞는 중요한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안 읽어보신 분은 꼭 읽으라고 강조합니다. 원래 영문판 이름은 Proof of Heaven, 천국의 증거, 낙원의 증거, 그런 제목인데 우리말로 번역하면서 제목이 나는 천국을 보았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알렉산더 이분 교수, 지금 또 하버드 대학 뇌과학 교수로 봉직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이분 교수가 전 세계에서 인간의 뇌를 연구하는 뇌과학자로서는 1인자였습니다. 이분이 불치병이 걸렸습니다. 워낙 중요한 사람이어서 온 세계 의학계가 알렉산더 이분 교수를 고치려고 애를 썼는데 죽었습니다. 죽어서 시체실에서 장례를 기다리다가 닷새 만에 살아났습니다. 살아난 뒤에 자기가 5일 동안에 가서 본 천국의 체험, 그걸 임사체험 그럽니다. 그걸 낱낱이 기록한 책이 이 책입니다. 그런데 워낙 이 사람이 유명한 학자고 너무나 생생한 경험이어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로 올랐습니다. 이분 알렉산더 교수는 뇌과학자답게 죽음의 체험 이전에 무슨 생각을 했느냐 하면은 이 책의 서문에 쓰여 있습니다. 유물론적인 세계관에 젖어서 이 세상이 마지막이지 천국 지옥은 하나의 상징이다. 상징. 동양 사람들이 용이라는 것이 실제하지 않지만은 용을 그리고 그렇게 하듯이 천국 지옥이라는 것도 심볼, 상징인 거지 실제하는 세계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죽어서 천국을 간 겁니다. 자기 경험을 여기에 쓰기를, 천국에 갔더니 지상의 생활은 아득한, 너무나 아득한 세계고 천국이 너무 생생하고 너무나 확실하고 그 영어로는 너무나 리얼하다, 리얼. 그 천국 체험을 하고 난 뒤에, 깨고 난 뒤에 천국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다 놀란 거예요. 세계적인 뇌과학자가 자꾸 천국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혼란에 빠진 거지요. 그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자기 체험을 이렇게 Proof of Heaven, 천국의 증거, 이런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에 오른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의 삶은 육체나 뇌의 죽음과 더불어 끝나는 것이 아니다. 사후의 세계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한다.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이 없다. 여러분 동의하시지요? 믿음에 준비된 사람은 죽음이 축복입니다. 준비되지 못한 사람은 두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저는 우리 형님 얘기를 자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자주 간증하니까 다 많이 들었었을 줄 압니다마는 내한테는 너무나 생생하고 너무나 축복스러운 체험입니다. 내보다 4살 위인 형님이 간경화증으로 돌아갔습니다. 간경화증. 벌써 병원에 갔더니 피검사를 하지요. 수치가 너무 높아서 GBT 뭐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벌써 살아있는 단계를 지났는데 살아있구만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랬더니 의학적으로는 끝났습니다. 모시고 가서 환자 하자는 대로 해주세요. 얼마 못 갈 겁니다. 그랬습니다. 집에 모시고 와서 매일 예배드리고 형님 먹고 싶다는 건 사다 드리고 잘 해드렸는데 어느 날 아침에 세수하다가 피를 토했습니다. 세수대에 가득히 피를 토하길래 우리 동생들이 형님 빨리 병원 응급실에 갑시다. 그랬더니 형님이 얼굴이 변했어요. 천사요, 천사. 웃음, 기쁨 충만한 얼굴로 동생들, 나 오늘 예수님 나라 간다. 동생들 살아서 나한테 잘해줘서 고마워. 내가 살아서는 동생들 신세를 못 갚았어도 예수님 나라 가서 동생들 신세 갚을게. 예수님한테 동생들 뒤봐달라 할게. 그러면서 웃었는데 너무나 기쁨 충만, 은혜 충만해서 만면의 웃음을 띠고 그러니까 우리가 감동받았어요. 예수님 나라 간다. 예수님 나라 가서 동생들을 예수님한테 부탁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사람의 얼굴에 그렇게 빛이 난다는 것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너무 감동해서 쳐다보는데 우리 형님이 기쁨 충만해서 만면의 웃음을 띠면서 말했습니다. 동생들, 나 예수님 나라 가는데 찬송 한 곡 불러줄래? 그래서 형님 무슨 찬송 부를까요? 그때 형님이 찬송가를 지정해 줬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누나, 동생, 어머니, 형님 주위에 앉아서 형님 쳐다보면서 울면서 불렀습니다. 형님 숨 거두는 게 슬퍼서 운 게 아니에요. 너무 감동해서 너무 천사 같은 얼굴로 숨 거두는 게 너무 감동해서 3절 부를 때 형님이 나지막하게 따라 부르다가 만면의 웃음을 띠고 앉은 채로 손을 들면서 야, 예수님이 마중 나오시네? 손을 든 채 숨 거뒀어요.
만면에 웃음을 띠고 숨거둘 때 내 마음에 탁 화살처럼 박혔어요. 아, 성도가 이 세상 길 나그네 길 끝내고 죽는 건 축복이구나. 우리들 거듭난 성도, born again 크리스찬들에게 죽는다는 것은 낙원으로 올라가는 축복이구나. 준비 안 된 사람은 죽음이 두렵고 겁나고 힘들지만은 예수님 모시고 열심히 교회 섬기고 베풀고 나누고 선한 일을 하다가 천국 들어가는 것은 축복이구나. 그 생각이 내 마음에 탁 박혔습니다. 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참 행복해요. 저는 부러운 게 없습니다. 저는 참 부러운 게 없어요. 낙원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낙원이. 그 낙원에 가서 앞서가신 어머니, 형님, 앞서가신 분들 함께 우리 참 세상에서 한 세상 열심히 살았다, 그지? 여기서 예수님 나라에서 생명나무 아래에서 우리가 한번 안식을 누리자. 그런 신앙으로 우리 모두 하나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나한테는 개인적인 영적 비밀이 있어요. 그 형님이 참 가끔 나를 죽은 뒤에 돕는 겁니다. 내가 시골에서 목회하다가 빚을 져가지고 빚쟁이들한테 막 몰매를 맞고 맞아가 입술이 터졌어요. 남양만 바다 막아서 생긴 그 땅이 17km입니다. 내가 서러워서 억울하고 서러워서 17km를 하룻밤에 걸어갔다가 걸어왔어요. 새벽 기도하기 1시간쯤 전에 되돌아와가지고, 그래, 농민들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나를 그렇게 싫어하고 하니 떠나자. 싫다 할 때 떠나자. 짐을 대충 묶어서 짐 곁에서 새벽 기도가 1시간 남았습니다. 1시간 동안 옆에 기대서 잤는데 형님이 꿈에 나타났어요. 동생, 힘들어도 참아야지. 예수님이 얼마나 동생을 기뻐하시는데. 내가 꿈에 너무 기뻐서, 형님, 예수님이 내가 이렇게 죽쓰는 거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알다 말다 예수님이 동생을 얼마나 기특하게 생각하시는데 참고 견디면 좋은 날이 오는 기요. 참고 기다려. 그래서 예수님만 알아주시면 전 괜찮아요.
아, 기뻐했는데 잠이 깨서요. 잠이 깨도 그냥 기쁜 거예요. 짐 풀어놓고 새벽기도 마치고 돌아서 다시 시작했지요. 내가 유신체제 말기에 징역 살 때입니다. 그때는 왜 그래 사람을 때리고 그랬는지 왼쪽 옆구리를 너무 맞아가지고 숨 쉬는 게 힘들었습니다. 내 체중이 37kg까지 내려갔어요. 자고 나면 핏덩어리가 목에서 나오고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독방에 앉아서 누워도 아프고 앉아도 아프고 왼쪽 옆구리 움켜쥐고 이마를 벽에 기대고 있으면 덜해요. 아픈 옆구리 이렇게 쥐고 이마를 벽에 기대고 살짝 잠이 들었습니다. 형님이 나타났어요. 동생, 힘들어도 견뎌. 예수님이 다 챙기고 계셔. 형님, 예수님이 내 이 지금 죽게 된 거 아세요? 그러니까 알지. 기다리고 참아. 그래서 예수님만 알아주시면 나 견딜만 합니다. 아, 꿈에 기뻤어요. 꿈 깬 뒤에 그 뒤에요. 용기를 내야지. 예수님이 알아주시는데 내가 힘내야지. 그래서 운동장에 나가가지고요. 그 채소를 안 주고 맨날 소금꿍에 콩밥만 주니까 눈도 잘 안 보이고 다리도 후들거리고 해서 채소를 좀 먹어야지. 그래서 내가 교도관한테 그 채소 좀 주시오. 그 맨날 소금국만 주니까 눈도 잘 안 보이고 체중도 줄고 이거 견디기가 힘들지요. 그랬더니 교도관이 그래요. 집에 가서 먹어. 잘해주면 또 돌아서 안 돼. <laughs> 그래서 와, 매 참 너무하요. 운동장 나가서 뛰는데요. 담 밑에 채소밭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거지요. 푸른 채소밭이. 뛰어갔더니 채소가 아니고 토끼풀이요. 토끼풀. 내가 생각하기를 토끼가 먹고 사는 거니까 사람이 먹어도 괜찮지. 그걸 한 주먹 뜯어서 씹으면서 예수님 이름 부르면서 달렸지요. 여러분, 그런 몇 번 그렇게 하니까 지금도 저는 그렇습니다. 목회하거나 인생살이가 힘들거나 고단할 때 형님 꿈에 안 나타나나?
내가 되게 힘들 때는 기도해요. 형님, 예수님한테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어려워요. 좀 봐주라 하세요. 혼자 쭝얼쭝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셋째 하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낙원에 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축복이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살이 하루하루가 중요하지만은 매여서 살지 맙시다. 우리는 열심히 바른 신앙, 착한 마음으로 교회 섬기고 베풀고 나누고 열심히 살다가 숨지는 날 주님 계시는 천국 낙원에 가서 생명나무 그늘 아래서 안식을 누리고 살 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에 가서 말할 수 없는 경험을 했노라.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룩하고 감격스럽고 신비한 신묘막측한 경험을 고린도후서 12장 첫 부분에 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이 다녀왔던 그 셋째 하늘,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는 신앙을 가지고 오늘 또 내일 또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